안녕하세요. 인태크의 사부작입니다. 오늘은 제가 서치GPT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어제 오픈AI에서 새로운 서비스를 하나 발표를 했습니다. 그동안 가지고 있었던 GPT, GPT-4o와는 약간 다른 모델인데요. 비슷하면서 다른 이 SearchGPT 과연 뭔지 하나씩 말씀을 드려볼게요. 이름만 보면 알 수 있겠지만 검색을 GPT로 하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기존 검색과 뭐가 다른 거냐? 제가 바로 GPT한테 그냥 한번 물어볼게요.
안녕하세요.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SearchGPT가 뭐야?
SearchGPT는 OpenAI의 GPT 모델을 기반으로 한 도구로 웹 검색을 통해 실시간 정보를 제공하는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최신 뉴스, 현재 날씨, 스포츠 결과 등 최신 정보를 실시간으로 검색하고 사용자에게 제공할 수 있습니다. 특정 주제에 대한 정보를 얻거나 실시간 데이터를 필요로 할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무엇을 검색해 드릴까요?
구글이나 네이버하고 다른 점은 뭐지?
구글이나 네이버와 같은 전통적인 검색 엔진과 SearchGPT의 주요 차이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1. 대화형 인터페이스. SearchGPT는 대화형으로 작동하여 사용자가 질문을 하면 직접 응답해주는 형식입니다. 이는 자연스럽고 연속적인 대화를 통해 정보 검색을 가능하게 합니다. 2. 언어 이해. GPT 모델은 자연어 처리를 통해 복잡한 질문도 이해하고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떡볶이를 좋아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래서 떡볶이를 먹고 싶다라고 생각한다면 종로 떡볶이집이라고 검색을 하면 리스트가 쭉 나오겠죠. 그러면 거기에 직접 들어가서 하나씩 봐야 되잖아요. 뭐 A라는 집은 아, 여긴 달달해서 맛있구나. B라는 집은 매콤한 맛이 특징이구나. C라는 집은 튀김이 맛있구나. 여러 가지 정보를 여러분들이 직접 하나씩 들어가서 손수 검색을 하고 그 정보값을 믿을지 안 믿을지까지도 판단을 한 다음에 다음 정보를 또 검색을 해야 돼요. 자, 그런데 서치GPT는 좀 다릅니다. 나는 매운 걸 좋아하니까 종로에 있는 떡볶이집 중에서 매운맛이 유명한 집을 검색해줘 라고 하면 들어가 있는 정보를 요약해서 끄집어내서 가져오고 링크까지 달아주겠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 거기에서 맥락을 이해한다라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GPT가 또 제안을 할 수가 있어요. 사실 매운 떡볶이는 신당동이 더 유명해 라고 제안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종로에서 신당동을 가려면 뭐 몇 분 정도 걸리긴 하지만 너가 매운 거를 좋아하니까 한번 추천을 해줘 볼게. 괜찮겠어? 오케이, 가볼게. 지금의 검색 방식을 완벽하게 깨부시는 그러한 방식이고, 이거는 구글과 네이버가 만들어 놓은 제도권, 알고리즘이죠. 그들이 제공하는 알고리즘을 어떻게 보면 이제는 깨부실 수 있는 기술인 거예요. 기계식 키보드라고 쳤을 때 최상단에 나오게 하려고 돈을 씁니다. 파워 광고 링크를 붙이는 거예요. 그 키워드를 쳤을 때 상단에 노출이 돼야 판매가 많이 되니까 그렇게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가 운영이 되고 있는 거잖아요. 자, 유튜브에서도 알고리즘의 은총을 받는다고 하잖아요.
알고리즘에서 선택해 줬을 때 물론 컨텐츠가 좋고 사람의 매력이 있고 하는 채널이 잘 되는 건 맞지만 어찌됐든 알고리즘이라는 건 구글이 가지고 있는 권력이에요. 그 권력을 오픈AI는 새로운 방식으로 접근해서 도전하고 있는 거고요. 그런데 사람들이 사용하기에 서치GPT가 더 편하다고 느끼면 옮겨가겠죠. 우리 예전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싸이월드가 망할지 누가 알았습니까? 네이트온이 망할지 어떻게 알았어요? 세상을 바꾸는 건 어떤 서비스의 탄생이고 사람이 편하다고 느끼고 인정하는 순간 바뀌는 겁니다. 오픈AI가 내놓은 이 방식이 예를 들어 프로토타입이 공개됐는데 사람들이 오, 진짜 이거는 대박이네, 진짜 편하다, 권력을 가져가기 시작하면 바뀌는 건 한순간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당장 구글 주가가 어제 좀 떨어진 걸로 알고 있는데, 물론 주가는 좀 출렁이죠. 뭐 제가 그거 잘 알지도 못하고. 그런데 어찌됐든 분명 서치GPT의 타깃은 구글이고 국내는 네이버입니다. 자, 그리고 오픈AI가 가는 행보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빅테크 기업들이 새로운 사업에 진출하는 방법은 늘 기업을 사버리는 방식이었습니다. 부품 회사를 사던 서비스 개발한 회사를 사던 그들이 어느 정도 해놓은 거를 좀 바탕으로 평가를 하고 집어삼킨 다음에 그 안에서 내부화를 시켰단 말이에요. 그런데 오픈AI가 가고 있는 길은 좀 다릅니다. 협업을 하는 형태로 접근을 해서 서로가 서로의 영향력을 활용하는데 결국 그 중심에는 오픈AI의 이 자연어 기반의 서비스가 들어있단 말이죠. 애플도 협업을 하고 있고 MS는 이제 거액의 투자를 하면서 사실상 그 서비스를 가지고 아예 새로운 제품들을 내놓고 있잖아요. 코파일럿 PC라든지. 자본주의의 정점에 서기 위한 움직임이 점점점 다가오고 있는 것 같아요. 이들이 제시한 모델링 자체를 보면 상당히 재밌을 것 같고 많은 변화가 일어날 것 같습니다. AI search is going to become one of the key ways that people navigate the internet. People navigate the internet. 저는 이 줄이 가장 중요한 문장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인터넷의 정보를 다룰 수 있는 사람들이 지금 모두 돈을 많이 가지고 가고 있죠. 그 안에서 어떤 서비스를 하느냐, 어떤 정보를 어떻게 보여주느냐가 결국은 돈이고 권력인 시대인데 새로운 내비게이션이 되는 거예요. 서치 AI가. 오픈AI가 그리는 그림은 결국은 GPT는 GPT대로 갑니다. GPT-4, GPT-5 나오면서 점점점 발전을 해 나갈 거고요. 제가 GPT-4o를 사용하면서 가장 아쉬웠던 점이 인터넷 웹 브라우징에 대한 어떤 정보값 가져올 수는 있는데 그것에 대한 어떤 맥락적인 이해나 그것을 가지고 또 다른 분석을 하고 계속된 정보를 이어나가는 게 좀 어려웠는데 서치 GPT를 개발시키고 흡수할 수 있다면 이러한 걸 가지고 한 명의 똑똑한 사람처럼 무언가를 대화할 수 있는 존재가 생기는 겁니다. 지금 우리와 함께하고 있는 이 빅테크 기업들, 국내 기업, 해외 기업 모두 10년 뒤에 어떤 기업이 살아남아 있을지, 새로운 기업은 또 무엇이 있을지 정말 궁금합니다. 네, SearchGPT 새로운 소식이 나오는 대로 제가 또 한번 사용도 해보고 여러분들에게 안내해 드릴 게 있다면 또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또 봐요.